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Rigid Body Fracture에 컬러를 입히는 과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For-Each 노드와 컬러 노드를 활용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Geometry Pig Head를 활용하도록 하죠. 자, 얘를 일단 어, fracturing을 해야 되니까요. 예, jittering을 좀 주고 Voronoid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fracturing을 했고요. 했죠. 자, 이제 얘를 copy to point를 활용을 해서 여러 개 생산해, 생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오만큼 주고 얘도 point from volume을 써서 오십육 개고요. 포인트가. 그래서 copy to point 하면 이렇게 되겠죠. 자, 이제 이게 보기 싫으니까 어, 얘를 attribute randomize 써가지고 일단 오리엔테이션을, 자, 컬러를 이렇게 활용 적용할 수도 있고요. 어, attribute randomize 노드를 사용해 가지고 시드를 활용해서 이렇게 컬러를 넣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얘를 p scale 써서 영 점 일, 영 점 오로 스케일을 하고 그 다음에 오리엔테이션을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Orient를 써서 어, 일단 얘를 inside sphere, Orient를 쓸 때는 이거를 four dimension을 해주셔야 됩니다. W 값이 있기 때문에 X, Y, Z, W 값, 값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orient를 해줬고요. 자, 아까 어, H randomize, randomize에서 씨디 값을 써가지고 컬러 줬었죠. 예, 컬러 shade를 끄죠. 그리고 자, 그리고 컬러를 이쪽에다가도 넣을 수도 있겠죠. 자, 그런데 이 fracture 있죠. 이 fracture에 어, 각각의 다른 컬러를 넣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그러면 컬러 노드를 일단 보죠. 컬러 노드를 이렇게 되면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죠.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각각의 fracture에 다른 컬러를 넣고 싶은 거예요. 그러려면 여기에 보시면 random from attribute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attribute를 활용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저희가 활용할 수 있는 거는 connectivity를 이용을 해서 이 각각의 fracture에 어, 클래스를 줍니다. 클래스가 생겼죠? 그래서 여기에 클래스를 넣게 되면 이 class number에 따라서 이, 이 면에 어, 컬러가 입혀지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이제 한 발 더 나아가서 지금 이 경우에 어, 모든 그 pig가 다 같은 fracture로 되어 있고 다 같은 컬러를 갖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어디를 보면 어디를 보면 좋을까요?
자, 여기 보면 얘하고 얘하고 지금 같죠. 이게 다 같습니다. 그리고 색깔도 같고 fracture도 같고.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뭐냐면 이 각각의 pig가 unique하게 fracturing 되고 또 거기에 따라서 unique하게 컬러가 입히게 하는 걸 원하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하려고 하면 저희, 저희가 for each로 활용을 해야 됩니다. 어, 여기가 약간 tricky한 상황인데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하죠. For each는 for each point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for each point를 사용을 하는데 이 copy to point가 이 안으로 들어갑니다. 이 안으로 들어가는데 얘가 두 번째 칸으로 이렇게 들어가고요. 얘가 포인트죠. 이 포인트가 얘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copy to point가 얘가 geometry죠. 그래서 얘 geometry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지금은 별다른 어, 별다른 거 없이 똑같습니다. 아까랑 상황이. 자, 같죠, 다. 자, 이 상황에서 저희가 어, for, 어, 뭐를 바꿔야 되냐면 이 상황, 이쪽에 어, 이렇게, 이러한 setup에서는 point from volume 있죠. 여기에 보면 point separation 얘를 바꿔야 됩니다. 얘를 바꿔줘야지만 얘 fracturing의 개수가 바뀌고 어, 모양이 바뀌겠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얘의 create metadata를 이름을 바꿔주겠습니다. 이게 너무 기니까. 전 데이터로 그냥 항상 사용을 하니까 어, 여기에서 iteration 있죠. iteration 요 어, attribute를 여기에 어, 집어넣게 됩니다. 그러면 얘가 이, 이 fracturing이 한번 돼서 일로 들어와서 for each 한 번 돌고요. 그 다음에 이 포인트가 지금 오십육 개죠. 오십육 번을 얘가 들어오면서 도는데 들어올 때마다 fracturing이 바뀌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여기에다가 매번 iteration 값을 곱해줄 거기 때문에. 자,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 fit function을 써가지고요.
이 expression은 많이 했기 때문에 제가 따로 deep하게 설명을 안 드리겠습니다. 한번 찾아보시고요. 디테일에서 데이터고 iteration number고요. 제로. 자, 그러면 cooking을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 얘하고 얘하고 보면 다르죠. Fracturing이. 그리고 색깔도 다르고 얘도 다 다르죠. 얘하고 얘하고도 다르고. 자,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요거를 잘 이해, for each의 그 개념과 어, 이게 어, copy to point의 개념을 잘 이해를 하셔야지만 요게 이제 그 왜 이렇게 작동하는지 아시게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얘가 여기 와서 fracturing이 되죠. 포인트가 바뀌니까. 근데 여기에 iteration 값이 어, 영에서 사십은 오십오죠. 어쨌든 그래서 랜덤 값을 return하고 그 랜덤 값에서 일, 일에서 이 사이가 나오고요. 그거를 영 점 삼에 곱해줘서 그 다음에 일로 들어와서 그 fracturing이 되죠. 그 다음에 여기로 들어와서 아웃풋이 되고 그 다음에 또 들어와서는 또 iteration 값이 바뀌죠. 영이었다가 또 이제 일로 바뀌고 그럼 일에서 다시 랜덤 값이 나오고 이렇게 해가지고 어 오십육 번을 계속 돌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각의 unique한 어, fracturing이 되는 거죠. 어, 여기에 저희가 한번 그 다이나믹을 입혀 볼까요? Voronoi fracture를 했으니까 어, 여기에 여러분들 직접 RBD bullet solver를 해주시면 여기서 해주셔도 됩니다. 어, 그라운드를 음.
그라운드 이렇게 만들어서 running을 해주시면 이게 이제 하나로 인식이 됩니다. 하나로 인식이 되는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그게 아니죠. 이 각각의 어, pig head가 unique한 그 rigid body가 되기를 원하는 거죠. 어, 그래서 이렇게는 바로 안 되고 어, pack 노드를 써야 됩니다. 그래서 RBD 어, pack 그리고 이거를 이쪽에다 넣으셔야 됩니다. 컬러 노드 어, 다음에 넣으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unpack을 해주셔야 됩니다. RBD unpack unpack을 해주시되 여기에서 이 옵션 있죠? Unique name per instance, per instance에 대해서 unique name을 해주셔야지만 얘네들이 individual fracturing으로 어, 그 rigid body로 인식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그 for each를 활용을 해서 어, 이 for each와 컬러 노드의 이 attribute random from attribute를 활용을 한 어, workflow를 공부해 봤고요. 그리고 그 unpack도 어, pack과 unpack에 관한 그 내용도 한번 간단하게 공부해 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